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합격 보장 거꾸로 공부법 영상입니다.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일반적인 학습법은 이렇게 되죠. 기초서를 공부하고 그리고 기본서 공부하고 심화이론, 기출문제집을 풀게 되고요. 그리고 맨 마지막에 단권화 요약집을 만들게 되죠. 이 정공법의 문제는요. 첫째, 쓸데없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둘째, 시간은 오래 걸리는데 모의고사 보시면 결과도 안 좋아요. 왜냐면 여섯 과목이나 되고요. 기본서에서 학습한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대부분 다 까먹거든요. 안 까먹으려고 복습을 하자니 복습할 내용도 어마어마합니다. 공부한 게 많으니 복습할 것도 당연히 많겠죠. 그런데 이 거꾸로 공부법은요, 일반적인 학습 과정을 거꾸로 하는 거예요. 맨 처음부터 단권화 요약집을 만드는 것인데요. 처음에는 그 요약집을 만들기 위해서 기출문제집에 나와 있는 목차와 핵심 포인트 순서대로 요약집의 틀을 만들어요. 핵심 내용 제목만 쓰는 거죠. 이렇게 하면 과목당 한두 시간, 여섯 과목이면 이틀 정도면 다 만듭니다. 물론 틀만 만드니까 내용은 없죠. 그러고 나서 기출문제를 풀면서 요약집에 정리하는 거예요. 학습 초기에는 요약집이라는 말보다 암기장이라고 할까요? 그런 말들이 더 어울릴 것 같아요. 제 영상 중 요약집 만드는 방법 참고하시고요. 자, 기출문제 풀고 요약집 업데이트하고 암기하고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. 제 십 계명 영상 중에 세 번째, 삼 일에 한 번씩은 요약집 복습하라 기억하시죠? 이렇게 거꾸로 공부법에서 요약집을 먼저 만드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요, 학습기간 단축입니다. 이론 공부를 생략하기 때문에 시간이 엄청나게 단축이 됩니다. 물론 기본서 등 이런 이론 공부를 안 하는 건 아닙니다. 사 개월 학습이 끝나면 반드시 모의고사를 보셔야 돼요. 그런데 모의고사 결과가 과목별로 뭐 오십 점 정도가 안 나오면 그때 기본서를 보면서 요약집을 보완하면 되겠습니다. 또 두 번째 이유는요, 단기간에 합격, 합격 점수를 확보하는 것입니다. 사 개월간 단기 학습으로 육십 점에서 팔십 점 정도를 확보하게 됩니다. 대부분의 과목은 육십 점을 확보하게 되겠고요. 일 차와 이 차의 각 전략 과목 있죠? 전략 과목은 칠십 점 이상을 확보하게 됩니다. 단기간에 합격을 보장할 수 있는 점수가 확보되기 때문에 효율성이 늘어나고요. 합격 점수가 보장이 되면 그 이후로는 마음 편하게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리고요, 그 사 개월 공부가 다 끝나시면요, 요약집을 삼 일에 한 번씩 암기하면서 모의고사를 보시고 또 그 모의고사를 토대로 요약집을 업데이트 하시고 다시 기출문제 푸시고 또 시간이 남으신다면 그때 기본서를 보시면 됩니다. 여러 번 보실 필요는 없고요. 부족한 부분만 찾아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시험 보시는 수험생들을 두 부류로 나눠보면요. 시간이 부족하신 분도 계시고요. 시간이 충분한 분도 계세요. 시간이 부족하신 분은요, 이 사 개월 학습을 한 번만 하시면 되겠고요. 시간이 충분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시간이 충분하시더라도 사 개월 뒤에 시험 본다고 생각하시고 똑같이 공부하세요. 사 개월 공부 끝나면요, 그러고 나서 모의고사를 보시고 모의고사 결과에 따라서 부족한 과목이나 부족한 내용 이런 것들을 기본서를 찾아가지고 그 내용만 콕 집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은요, 제가 이 거꾸로 공부법을 활용해서 공부한 후기를 아, 부동산 학개론을 공부한 예로 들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부동산 학개론은 한 백 시간 정도 공부를 했어요. 일 차 전략 과목이니까 팔십 점을 목표로 공부를 했죠. 다들 아시겠지만 일 차 과목에서는 팔십 점 넘으면 다 버려지는 점수라는 거 알고들 계시죠? 그래서 팔십 점만 맞겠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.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처음부터 기출문제집을 가지고 요약집을 만들었어요. 뭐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자면 어, 아, 요약집이라기보단 초기에는 암기장을 만든 거죠. 암기장을 만들고서요. 음, 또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어, 그 암기장을 만들기 위한, 요약집을 만들기 위한 틀을 먼저 만든 거죠. 기출문제집 보면서 아, 이런 문제들이 나오는구나. 처음에는 어, 잘 모를 테니까요. 그냥 아, 이런 문제가 나오는구나 하고 감을 잡는 거예요. 그렇게 생각하면서 기본 틀을 만들었습니다. 그러고 나서 기본서는 안 보고요. 기출문제를 풀면서 계속 요약집을 업데이트했습니다. 사실 이 부동산 학개론은 저는 기출문제집도 안 봤어요. 왜냐하면 기출문제집 대신에 공스모라고 하는 어플이 있어요. 공스모라고 하는 어플이 문제은행식으로 지난 그 지난간에 기출문제를 다 모아놓은 그런 어플인데요. 이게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또 기출문제를 여러 번 반복하게 되면요. 어떤 문제가 있냐면 기출문제집에 어, 필기하고 답 정, 답, 답이나 뭐 내용 같은 걸 이렇게 쓰고 그러면 다음에 두 번째, 세 번째 볼 적에 그게 자꾸 보여요. 그래서 저는 공스모 어플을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.
그리고요, 부동산 학개론 같은 경우에는 계산 문제가 또한 한 아홉 문제 정도 나오죠. 네, 저는 그 에듀윌 인강을 신청해 놓고는 그거는 거의 보지도 않고요. <laughs> 네, 박문각의 김백준, 김백중 교수님, 김백중 교수님이라는 분이 유튜브에서 계산 문제만 정리해 놓으신 게 있더라고요. 그게 한, 한 시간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그것만 공부를 하고 나중에 또, 어, 또 계산 문제만 정리해 놓은 책이 에듀윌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풀었습니다. 그리고 물론 공부하면서 계속 요약집은 삼 일에 한 번씩 반드시 암기를 했고요. 이제 또 다음은요, 부동산 학개론 실제 시험 본 후기를 어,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지난 영상 그 십 계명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. 어, 그 중에 그 오 번이 다섯 가지 유형은 제껴라 라고 했죠. 근데 그 다섯 가지 유형을 간단하게 다시 말씀을 드리면, 첫 번째는 맞은 것의 개수는, 틀린 것의 개수는 그런 하는 문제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지문이 너무 긴 문제. 그리고 세 번째는, 어, 다음 중 옳은 것은 하는 문제입니다. 틀린 것은 하면 하는 문제는 쉬운데 옳은 것은 하는 건 대체적으로 좀 어렵거든요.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요. 또 네 번째는 계산 문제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아, 둘 중에 하나 이거 아리까리한데 이런 문제들, 이런 문제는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제끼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, 물론 음, 그 세 번째죠. 세 번째 옳은 것은 이라고 하는 문제도 딱 보면 너무 쉬운 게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런 문제 당연히 풀었고요. 어, 계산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계산 문제를 처음에 이렇게 문제를 봤을 적에 어, 문제를 많이 풀어보셨으면 딱 보자마자 아, 이건 금방 풀리겠구나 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. 그런 것은 어, 바로 풀었습니다. 이렇게 다섯 가지 유형을 제끼고 풀었더니요, 한 스무 개 약간 넘는 정도 그렇게 문제를 우선 풀게 되었어요. 그랬더니 어, 문제 풀면서 느낌이 오죠. 뭐 대부분 그 푼 문제는 다 맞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어, 건너뛴 문제들을 풀었어요. 그리고 봤더니 이게 다 해서 한, 한 삼십오 분 정도 뭐 그 정도 지났더라고요. 대충 한번 세봤죠. 그래서 세봤더니 한 삼십 개 정도는 충분히 맞겠더라고요. 서른두 개 정도 맞으면 팔십 점이죠. 서른두 개가. 그러면 나머지는 뭐 서른 개 정도는 맞으면 나머지 찍어도 두 개는 맞을 테니까 뭐 팔십 점은 맞겠죠. 그래서 아, 더 이상 고민 안 했습니다. 고민 안 하고 바로 민법으로 넘어갔어요. 제가 일 차 과목은요, 민법 공부도 그렇고 그 부동산 학개론도 그렇고 공부 시간을 많이 잡지 않았거든요. 대부분 그 수험 시간을 이 차 과목을 집중해서 공부했어요. 한 백 일 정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일 차 과목은 과목당 백 시간 정도 이내, 그러니까 두 과목해서 한 이백 시간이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이 차 과목 공부에만 매진했습니다.
자, 이상 거꾸로 공부법 영상은 마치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요약집 또는 초기에는 암기장이죠. 암기장을 만드는, 실제 요약집을 만드는 어, 그 영상을 찍고요. 그리고 어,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듣기 공부법 있잖아요. 그 듣기 공부를 위한 자기 목소리 녹음 과정까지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